자, 형님들 이번 시간은 유럽 레전드 팩, 유럽 레전드 팩을 깔 거예요. 일단 지금 이렇게 가격별로 좀 나눠봤는데 주인분이 칸만 안 뜨면 된다 했어요. 일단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이기 때문에 2, 3, 4, 5, 6. 요까지는 뜨면 괜찮을 것 같아요. 요까지만 뜨면. 이거 밑으로도 약간 이제 조금 안 좋다고 봐야 되는데, 여기서 또 나누자면 이렇게 계급을 좀 나눕시다. 계급. 계급을 이렇게 나눌게요. 상, 중상, 중하, 하. 이렇게 나누겠습니다. 일단 그냥 기본적으로 계급을 그냥 나눠 놓은 거고, 예를 들어서, 회장님 10개 감사합니다. 잘 보겠습니다. 탱 감사합니다. 이게 지금 중하도 20억이 넘어요. 좋은 거야, 이것도. 솔직히 요렇게 나오기가 힘들거든. 요렇게가 지금 이 친구들이 나오기 힘들기 때문에, 한번 진행을 먼저 해보도록 할게요. 이 가리개 이거 쓰고 진행하겠습니다. 풍이 눈물을 흘려. <laughs> 회장님. 자, 바로 진행할게요. 질문 까겠습니다. 지금 바로 진행하겠습니다. 3, 2, 1, 고! 깠어. 깠어. 깠다고. 결과 나왔다고. 결과 나왔다고. 아, 우리 또 주인분께서 100개. 통금 팬가입 감사드립니다. 탱투도, 볼트도, 이게 무슨 일이야. 아우, 고맙습니다. 잘 받을게요. 클래스 있고요. 아, 이 풍의 기세를 몰아서 진짜 좋은 거 한번 띄워보겠습니다. 아, 자, 제발. 나온 거 보고 쏘시지. <laughs> 그러게요. 아, 뭔가 지금 느낌이 왔어. 오케이, 가겠습니다, 주인분. 진짜 잘 띄워드리겠습니다. 주인분 진짜 파이팅입니다. 제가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자, 자리 공개. 스트라이커냐, 센터백이냐, CAM이냐. 세 개 중에 하나가 되면은 상급입니다. 스트라이크, 센터백, CAM 요거 세 개면은 상급이 될 수가 있습니다. 아, 이거 자리부터 봐야겠다. 안 되겠다. 스텝 보면은 바로 들키니까.
오, CM. CM이야. 발락. 발락. 내가 발락 한번 띄운 적 있어요. 그죠? 일단 최상은 아닙니다. <laughs> 일단 발락. 베론. 내가 발락 띄운 적 있거든요. 아니야. 제가 발락 띄운 적 있어요. 발락 띄울 거예요. 자, 과연 상중하 중에 뭘 것이냐. 이거 스탯 좀 알려주실래요, 형님들? 발락 스콜스 베론 스탯 좀 알려주세요, 형님들. 아, 우리 주인분이 또 100개 쏘셨는데 진짜 진짜 떠야 돼. 아무도 모르나요? 내가 봐야겠네. 베론 빼고 90. 오케이. 자, 스탯 봅니다. 스탯 봅니다. 제발 89만 안 됐으면 좋겠다. 뒷자릿수 0. 뒷자릿수 0. 진짜 뒷자릿수 0만 뜨자. 제발. 제발. 아, 제발 진짜. 자, 갑니다. 제발. 아, 제발 진짜. 가자. 뒷자릿수 0. 0. 0. 아우, 좋아요. 자, 와, 진짜 쪼는 맛 있다. 자, 이제 발락 아니면 스콜스입니다. 제가 옛날에 이 상태에서 딱 발락을 뽑았어요. 제가 딱 이 상태에서 발락을 뽑았었는데, 지금 한번 봐야겠습니다. 아, 진짜, 진짜 개떨리다. 이거 진짜 발락 떠야 돼. 주인공이 좋기 때문에 발락 떠야 돼요.
자, 머리카락 보죠. 머리카락 보면은 끝나니까. 자, 머리카락 보겠습니다. 3, 2, 1 공개. 머리카락 공개. 제발 발락. 발락 뜬 적 있으니까 또 발락. 발락, 발락. 보셨습니까, 형님들? 머리카락 보신 분? 하, 이거 5대장이에요? 4대장이에요? 4대장이야, 5대장이야. 어쨌든 간 순위권에 드는 친구 아닙니까? 공개하겠습니다. 3, 2, 1. 야서우! 야서우! 아, 진짜 죽을 뻔했다, 진짜. 와. 축하드립니다. 아, 발락이면 상타지예요. 좋습니다. 두 번째 탱볼에요. 발락 띄우기. 아, 너무 좋습니다. 주인분 잘 쓰시고요. 아, 이걸로 앞에 깠던 그 주인분 패키지 것 이걸로 다 벌었다, 진짜. 아, 축하드립니다. 잘 쓰시고요. 감사합니다.